그림을 보고 리제가 2차 성징 관련으로 <laughs> 디스코드를 보낸 인물을 고르시오. 인물을 고르라니요. 자, 제가 이거를 보낸 인물이 남잔지 여잔지 맞추는 퀴즈거든. 연락도 안 했을 때였어. 뭔가 얘기도 안 해보고 진짜 극초면일 때. 그래, 내가 저걸 보자마자 나나 생각이 너무 나는 거야. 저 납작한 가슴판을 봤을 때 생각나는 거는 압도적인 나나. 그래서 이제 나나를 말할 수밖에 없었어.
어떻게 와가 고로시 크크크.
진짜 압도적인 벽이에요. 진짜 나나가 키만 컸잖아?
잠깐만, 잠깐만.
그냥 스텔라이브의 월 마리아였어. 내가 봤을 때는. 근데 나나가 키가 작은 거는 진격의 거인한테서 그 표절 논란 의혹 올까봐 내가 봤을 때 키가 작은 거고, 나나가 만약에 키가 컸잖아.
이렇게 보면 쌍칠 아저씨가 인자하신 분.
진짜 내가 봤을 때 그 표절 논란 왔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위험해. 안 돼.
선배님.
에렌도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집으로 철수한다니까? <laughs>
어, 그래 그래.
귀엽다, 귀엽다.
우린 뒷모습만.
아, 왜 도망가냐고. 아, 왜 도망가는데? 아니, 야! 아니, 페리 왜 도망가? 아니, 야, 이거 왜 도망가냐고!